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예순일곱 살 김정수라고 합니다. 아내 명희와 함께 하와이에서 은퇴 생활을 한 지 벌써 삼 년이 되었어요. 오늘 아침도 어김없이 여섯 시에 일어나서 베란다로 나왔습니다. 우리 콘도 이 층에서 내려다 보이는 알라모아나 해변이 정말 아름다워요. 파도 소리가 잔잔하게 들리고 이른 아침 조깅하는 사람들이 하나둘 지나갑니다. 한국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풍경이죠. 명희가 커피를 타서 가져왔어요. 여보, 오늘은 뭐 할 거예요? 코스트코 가야지. 쌀도 떨어지고 생선도 사야 하고. 그럼 제가 장보기 목록 정리할게요. 이런 대화가 저희 일상입니다. 평범하죠? 하지만 이 평범함을 얻기까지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저는 서울에서 삼십오 년간 중학교 수학교사로 일했습니다. 명희는 초등학교 음악교사였고요. 두 딸을 키우면서 성실하게 살아왔어요. 큰딸은 의사가 되어 미국에서 레지던트를 하고 있고 작은 딸은 회계사로 서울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교직원 연금을 받기 시작한 건 육십이 되던 해였어요. 저는 월 이백칠십만 원, 명희는 월 이백삼십만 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퇴직금도 합쳐서 사억 정도의 목돈이 생겼고요. 그런데 문제가 있었어요. 서울에서 살기에는 이 돈이 충분하지 않았거든요. 아파트 관리비만 월 십오만 원, 각종 공과금에 생활비까지 하면 월 사백만 원은 기본이었어요. 그나마 집이 있어서 월세는 없었지만 수리비나 의료비 생각하면 불안했죠. 그때 큰딸 수진이가 제안했어요. 아빠, 엄마 하와이로 오시는 게 어때요? 여기서 살면 훨씬 경제적일 것 같은데요. 처음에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하와이라니 부자들이나 가는 곳 아닌가요? 하지만 수진이가 자료를 보여주더라고요. 한국 노인들이 많이 와요. 의료비도 한국보다 저렴하고 날씨도 좋아서 건강에도 좋을 거예요. 그래서 이, 삼 년 전 명희와 함께 하와이에 한 달 살아보기를 했어요. 콘도를 한 달 렌트해서 실제로 생활해보자는 뜻이었죠. 처음 와서 놀란 것은 한국 음식을 쉽게 구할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 알라모아나 센터에 가면 마루카이 마켓이 있는데 거기서 김치며 된장, 고추장까지 다 살 수 있더라고요. 물론 가격은 한국의 두 배 정도 비싸지만요. 한 달 살아보면서 계산해보니 정말 한국보다 경제적이었어요. 특히 의료비 부분에서 큰 차이가 났죠. 명희가 당뇨가 있어서 정기검진을 받아야 하는데 메디케어와 보안보험으로 거의 무료였거든요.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한국의 아파트를 팔고 하와이로 이주하자고요. 이주 준비는 정말 복잡했어요. 비자 문제부터 시작해서 은행 계좌 개설, 보험 가입, 콘도 계약까지. 다행히 수진이가 도움을 많이 줬어요. 큰딸이 미국에서 의사하고 있으니까 가족 초청이 가능했거든요. 그린카드를 받는 데까지 일 년 반 정도 걸렸죠. 한국 아파트는 육억에 팔았어요. 강남은 아니지만 노원구에 있던 괜찮은 아파트였거든요. 그 돈과 퇴직금을 합쳐서 약 십억 정도의 목돈이 생겼습니다. 하와이 부동산 가격이 만만치 않더라고요.
저희가 지금 살고 있는 알라모아나 근처 콘도는 칠십만 달러였어요. 한화로 약 구억 원 정도 되죠. 거의 한국 아파트 값과 비슷했어요. 하지만 이곳을 선택한 이유가 있었어요. 일단 바다가 바로 보이고 알라모아나 센터가 걸어서 십 분 거리라 쇼핑이 편해요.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살아서 외롭지 않죠. 콘도를 사고 나니 남은 돈이 일억 정도였어요. 이 돈을 미국 은행에 예금해 두었는데 금리가 한국보다 좋더라고요. 연 사 퍼센트 정도 되니까 월 삼십만 원 정도 이자 수입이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한 달 생활비를 공개해 드릴게요. 정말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주거비부터 말씀드리면 콘도 관리비가 월 오백팔십 달러예요. 한화로 약 칠십칠만 원 정도 되죠. 이 안에는 수도비, 쓰레기 수거비, 건물 관리비, 수영장 관리비까지 다 포함되어 있어요. 전기요금은 계절에 따라 차이가 나는데 여름철 에어컨을 많이 쓸 때는 월 이백 달러, 겨울철에는 월 백 달러 정도 나와요. 평균 내면 월 일백오십 달러, 한화로 약 이십만 원 정도 됩니다. 가스는 요리용으로만 쓰는데 월 삼십 달러, 한화로 사만 원 정도예요. 인터넷과 케이블 티비를 합쳐서 월 일백이십 달러, 한화로 약 열여섯만 원입니다. 한국보다 비싸지만 한국 채널도 볼 수 있어서 만족해요. 핸드폰 요금은 저희 부부가 합쳐서 월 구십 달러, 한화로 약 십이만 원이에요. 한국과 통화도 자주 하고 데이터도 많이 써서 이 정도 나와요. 주거비 관련해서 총 월 팔백칠십 달러, 한화로 약 일백십오만 원 정도 나갑니다. 다음은 식비인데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하와이는 물가가 비싸기로 유명하거든요. 저희는 일주일에 한두 번 장을 봐요. 주로 코스트코와 세이프웨이 그리고 마루카이 마켓을 이용합니다. 코스트코에서는 주로 고기류와 냉동식품 그리고 생필품을 대량으로 사요. 한 번 갈 때마다 약 이백 달러 정도 써요. 한 달에 세 번 정도 가니까 월 육백 달러, 한화로 약 팔십만 원 정도 되죠. 세이프웨이는 동네 슈퍼마켓인데 신선한 채소나 과일을 살 때 이용해요. 여기서는 월 이백 달러, 한화로 약 이십칠만 원 정도 써요. 마루카이 마켓은 일본계 마켓인데 한국 식재료가 많아요. 김치, 된장, 고추장, 라면 같은 것들을 여기서 사죠. 월 일백오십 달러, 한화로 약 이십만 원 정도 나가요. 외식은 월 네 번 정도 해요. 주로 한국 음식점이나 일본 음식점에 가는데 한 번에 오십 달러 정도 써요. 월 외식비는 이백 달러, 한화로 약 이십칠만 원이에요. 식비 총액은 월 천오십 달러, 한화로 약 일백사십만 원 정도 됩니다. 교통비도 말씀드릴게요. 저희는 차가 있어요.
이십 년 된 혼다 어코드인데 삼천 달러에 샀어요. 한화로 약 사백만 원 정도였죠. 자동차 보험료가 월 일백삼십 달러, 한화로 약 십칠만 원이에요. 한국보다 비싸긴 하지만 보장이 좋아요. 기름값은 한 달에 팔십 달러 정도, 한화로 약 십만 원이에요. 그렇게 많이 운전하지 않거든요. 주차비는 따로 없어요. 콘도에 주차장이 포함되어 있어서요. 가끔 버스도 이용하는데 하와이 버스 정기권이 월 칠십 달러, 한화로 약 구만 원이에요. 저희 부부가 함께 쓰니까 꽤 경제적이죠. 교통비 총액은 월 이백팔십 달러, 한화로 약 삼십칠만 원 정도입니다. 의료비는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저희는 메디케어 플랜 B와 보안보험에 가입되어 있어요. 월 보험료가 저희 부부 합쳐서 삼백오십 달러, 한화로 약 사십칠만 원이에요. 정기검진이나 일반 진료는 거의 무료예요. 처방약도 대부분 커버되고요. 명의의 당뇨약도 월 십 달러만 내면 돼요. 치과는 따로 보험을 들어야 해서 월 오십 달러씩 내고 있어요. 한화로 약 칠만 원이죠. 평균적으로 의료비는 월 사백 달러, 한화로 약 오십삼만 원 정도 나가요. 한국에 있을 때보다 훨씬 저렴해졌어요. 여가비도 있어요. 저는 골프를 치는데 퍼블릭 골프장 그린피가 한 라운드에 사십 달러예요. 월 네 번 정도 치니까 일백육십 달러, 한화로 약 이십일만 원이에요. 명희는 요가 클래스에 다녀요. 월 회비가 칠십 달러, 한화로 약 구만 원이죠. 가끔 영화도 보고 콘서트도 가는데 이런 문화생활비로 월 백 달러, 한화로 약 십삼만 원 정도 써요. 여가비 총액은 월 삼백삼십 달러, 한화로 약 사십사만 원입니다. 기타 생활비로는 세탁소 이용료가 월 삼십 달러, 미용실이 월 오십 달러, 화장품이나 생필품이 월 백 달러 정도 나가요. 총 기타 비용이 월 일백팔십 달러, 한화로 약 이십사만 원이에요. 자, 이제 총 정리해 볼게요. 주거비 일백십오만 원, 식비 일백사십만 원, 교통비 삼십칠만 원, 의료비 오십삼만 원, 여가비 사십사만 원, 기타비 이십사만 원. 총 월 생활비가 사백십삼만 원 정도 나와요. 저희 교직원 연금 수입이 월 오백만 원이니까 월 구십만 원 정도가 남는 셈이죠. 여기에 예금 이자 삼십만 원을 더하면 월 일백이십만 원 정도 여유가 있어요. 이 여유 자금은 비상금으로 저축하거나 한국 방문할 때 쓰거나 손주들 용돈으로 보내주곤 해요. 하지만 처음부터 이렇게 안정적이었던 건 아니에요. 첫 해에는 정말 힘들었거든요. 가장 큰 충격은 명희가 갑자기 응급실에 실려간 일이었어요. 이주 온 지 육 개월 정도 되었을 때였는데 어느 날 밤에 갑자기 가슴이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응급실에 가서 검사를 받았는데 다행히 심각한 건 아니고 스트레스성 흉통이었어요. 하지만 그날 응급실비만 이천 달러가 나왔어요. 한화로 이백칠십만 원이었죠. 그때 정말 절망했어요. 이래서야 어떻게 살겠나. 한국으로 돌아가야 하나. 이런 생각까지 했거든요. 다행히 나중에 보험에서 대부분 커버되어서 실제로는 삼백 달러만 냈어요. 하지만 그 순간의 충격은 정말 컸죠. 그 일을 계기로 보험을 더 꼼꼼히 알아보게 되었어요. 그리고 의료진과 상담해서 명희의 건강관리에 더 신경 쓰기 시작했죠. 또 다른 어려움은 언어 문제였어요. 저는 영어를 좀 하는 편이지만 명희는 거의 못해서 병원 갈 때마다 제가 따라가야 했어요. 마트에서 장 볼 때도 마찬가지고요. 처음에는 뭐가 뭔지 몰라서 간장을 사려는데 우스터 소스를 사오기도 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적응했어요. 특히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사는 동네라서 한국어 하는 직원들도 있고 한국 사람 이웃들이 많이 도와주더라고요. 지금은 정말 만족스러운 생활을 하고 있어요. 무엇보다 날씨가 좋으니까 건강이 많이 좋아졌어요. 한국에 있을 때는 겨울마다 감기를 달고 살았는데 여기 와서는 한 번도 안 걸렸어요. 매일 아침 해변에서 산책하고 저녁에는 수영장에서 수영해요. 명희는 요가를 배우면서 몸도 훨씬 유연해졌고요. 한국 음식이 그리울 때는 직접 만들어 먹어요. 김치도 담그고 된장찌개도 끓이고요. 처음에는 재료 구하기가 어려웠는데 이제는 어디서 뭘 사야 하는지 다 알아요. 가끔 한국이 그리워서 우울할 때도 있어요. 특히 명절 때나 친구들 소식을 들을 때요. 하지만 화상통화로 자주 연락하고 일 년에 한두 번씩 한국에 가니까 견딜만해요. 한국에서 오시는 분들께 조언을 드리자면 일단 충분한 준비가 필요해요. 언어 공부도 미리 해두시고 보험이나 의료 시스템도 미리 알아보세요. 그리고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세요. 하와이라고 해서 모든 게 완벽한 건 아니거든요. 물가도 비싸고 불편한 점도 많아요. 하지만 건강하게 살기에는 정말 좋은 곳이에요. 스트레스도 적고 공기도 좋고요. 무엇보다 매일 보는 바다와 하늘이 마음을 평온하게 해줘요. 요즘은 새로운 취미도 생겼어요. 우쿨렐레 배우기에 푹 빠져 있거든요. 하와이니까 우쿨렐레 배우기도 쉽고 한국 가요를 우쿨렐레로 연주하는 재미가 쏠쏠해요. 명희는 훌라댄스를 배우고 있어요. 처음에는 부끄러워했는데 지금은 정말 열심히 해요. 몸도 많이 유연해지고 자신감도 생겼죠. 그리고 봉사활동도 하고 있어요. 한국에서 온 관광객들 안내하는 일을 가끔 해요. 한국어로 설명해 주니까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그리고 세금 문제도 말씀드릴게요. 미국 거주자가 되면 전 세계 소득에 대해 세금을 내야 해요. 한국 연금도 미국에서 신고해야 하거든요. 처음에는 정말 복잡했어요.
회계사를 찾아가서 도움을 받았는데 연 이천 달러 정도 비용이 들어요. 하지만 제대로 하지 않으면 문제가 생기니까 꼭 필요한 비용이죠. 세금까지 내고 나면 실제 손에 쥐는 돈은 좀 줄어들어요. 하지만 그래도 한국에서 살 때보다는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어요. 가장 좋은 점은 의료비 부담이 적다는 거예요. 한국에 있을 때는 명의 당뇨 관리비만 월 십만 원은 들었는데 여기서는 거의 무료거든요. 또 하나 좋은 점은 자연재해가 거의 없다는 거예요. 지진이나 태풍 같은 게 별로 없어서 안전해요. 한국의 미세먼지나 추위도 없고요. 단점도 있어요. 한국 음식 재료가 비싸고 택배비도 엄청 비싸요. 한국에서 뭔가 주문하면 배송비만 오만 원씩 해요. 그리고 문화생활이 한정적이에요. 한국처럼 영화관이나 공연장이 많지 않아서 가끔 심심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정말 만족하고 있어요. 건강도 좋아지고 스트레스도 없고 매일 아름다운 자연을 보면서 살 수 있어서 행복해요. 이제 곧 칠십이 되는데 앞으로도 건강이 허락하는 한 여기서 살 생각이에요. 나중에 너무 늙어서 돌봄이 필요하면 그때 생각해 보겠지만 지금은 정말 만족스러운 노후를 보내고 있어요. 하와이 이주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다시 한번 조언드리면 충분한 자금과 철저한 준비가 필요해요. 최소 십억 정도는 있어야 안정적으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족의 지지도 중요해요. 저희는 딸이 미국에 있어서 많은 도움을 받았거든요. 혼자서는 정말 어려웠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마음의 준비도 필요해요. 고향을 떠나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하지만 새로운 도전을 할 용기가 있다면 정말 아름답고 평화로운 노후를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저녁에도 명희와 함께 해변을 걸을 예정이에요. 석양이 질 때의 와이키키 해변은 정말 장관이거든요. 이런 일상이 저희에게는 가장 큰 행복이에요. 한국에서 열심히 살아온 덕분에 이런 노후를 보낼 수 있게 되었네요. 감사한 마음으로 매일매일을 소중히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